크랑 크랑. 아, 이거 어제 애니한이 만든 과자집 아닌가 크랑. 다시 봐도 이상한 것 같다 크랑. 그래도 애니한이 열심히 만들어줬으니까 한번 봐야지 크랑. 에, 안녕. 나는 악어다. 아, 뭐냐 크랑. 너 마음에 안 들어. 너 내 매운 꼬리 맛 좀 볼래? 마음에 안 든다고 저리가. 널 괴롭히고 싶군. 뭐냐 크랑. 하지 마라 크랑. 싫어 싫어. <laughs> 야야야야.
뭐하는 거야? 약한 친구를 괴롭히다니.
크롱 크롱.
어이, 악어 친구, 그렇게 큰 등치로 작은 친구를 괴롭히면 안 되지. 어?
그게 무슨 상관이야? 네가 무슨 상관이냐고. 내가 괴롭히고 싶다는데 비켜 비켜라고.
이런 안 되겠구만.
뭘 안 되겠어, 안 되겠기는.
그렇다면 뜨거운 맛을 보여주지. 샤벨, 스테고 나와라. 무슨 일이야? 저 친구군.
에이, 이 공룡 조그만 나부랭이들아, 비켜라 비켜.
본때를 보여주지. 이야, 공격!
와!
자, 발사한다! 발사!
좋아. 아이고, 아이고 따가워, 아이고 따가워라. 그렇게 따가운 거를 던지면 어떡하냐고. 에이, 이럴 수가. 정말 마음에 안 드는구만. 어, 고맙다 크롱.
다친 데는 없나, 크롱?
괜찮다 크롱.
다행이군. 크롱, 다음부턴 꼭 조심하도록 해.
알겠다 크롱.
그럼 우린 갈게. 그럼 잘 있어라. 안녕.
와, 다이노코어, 티라노, 샤벨, 스테고 정말 멋진 친구들이다 크롱. 나도 저런 공룡 돼야지.
크롱, 우리 애니한의 그 쿠키하우스 갈래?
좋다 크롱 크롱.
가자. 이게 뭐야? 누가 이런 쓰레기를 여기다가 버린 거야? 뭔가 커다란 덩어리들인데? 이거 치우자, 크롱.
알겠다 크롱. 치우자 크롱.
이게 뭐야? 아이, 내버려둬. 놓으라고, 놓으라고. 말을 했어, 말을. 뭐 하는 거야? 나는 공룡 다이노코어 브라키오라고. 아, 브라키오? 변신하는 걸 보여주겠어. 이야! 우와, 변신하고 있나봐. 꼬리도 있고 다리도 있어. 자, 어때? 나 브라키오사우루스 멋있지 않냐? 어? 크랑, 멋있어. 완전 멋있어. 그러면 이것도 쓰레기는 아니겠네? 어허, 난 안킬로라고, 안킬로. 자, 안킬로도 변신.
우와, 크롱 크롱 멋있다 크롱.
외모로 판단하지 말라고, 친구들.
헤헤, 내가 또 왔지롱. 또 왔어. 이 공룡 나부랑이들. 펭귄까지 있구만. 너네 또 괴롭혀줄 거야.
이럴 수가. 우리가 지켜주겠어. 자, 덤벼라. 아주 본때를 보여줘야겠구만.
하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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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꼬리 공격!
내 꼬리가 더 크지? 야!
으아!
이 브라키오 너도 공격을 받아라. 야! 너네들을 괴롭히는 건 정말 재밌단 말이야.
으아, 하하, 공룡 나부랭이들 아무것도 아니구만.
어? 악어 이 친구 아직도 약한 친구들을 괴롭히고 있군. 혼나야겠구만.
혼난다고? 혼나면 어떡할 건데? 혼내면 어떡할 거냐고?
자, 그럼 본때를 보여주자. 전차 모드로 변신!
지금 뭐 하는 거야?
전차 모드로 변신하고 있는 중이다. 예!
전차 모드는 또 뭐야? 저러면 전차 모드?
자, 완성! 전차 모드! 공격해주마!
우와, 멋있다! 크롱크롱 진짜 멋있다, 크롱! 다이노코어 화이팅!
자, 약한 친구들을 괴롭히는 악어를 혼내줘야겠구만. 좋아, 간다!
아, 어디 한번 공격해보시지.
이야!
이야, 나도 공격을 해주마. 어디로 가는 거야?
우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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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야,
으,
아이고, 이 공룡, 아유,
아, 쉽지 않군. 그렇다면 더 강력한 것으로 변신해야겠어. 바로 디버스터 티라노다! 변신!
뭐야, 또 변신하는 거야? 아니, 로보트!
그렇다, 나는 디버스터다. 하하하, 본때를 보여주마.
이야, 안 되는데. 그렇다면 나도 혼신의 힘을 다하여 공격해주겠어. 이야!
으이!
이야! 이!
그럼 강력한 주먹 펀치!
아야! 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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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먹이 너무 세잖아. 다음에 또 오겠어. 크롱 이겼다, 크롱!
우와, 멋있어. 디버스터 티라노. 뭐 이쯤이야. 우리 친구들 집까지 데려다 주겠어.
고맙다, 크롱. 우와, 디버스터 고마워. 분하다, 분해. 분하다고, 분하다고. 내가 어떻게 괴롭힌 건데. 내가 또 괴롭혀주러 갈 거야. 복수할 거라고. 아니, 저기 공룡 나부랭이가 또 있구만. 아, 네가 안킬로냐? 너 혼자밖에 없지. 너한테 공격해주겠어. 야!
어이, 뭐 하는 거야 지금?
너를 괴롭히고 싶다고.
그렇다면 또 한 번의 변신을 보여줘야겠군. 바로 메가 디버스터 변신!
뭐라고? 메가 디버스터?
아! 변신이다!
뭐야, 파란짝이 바뀌었잖아. 저러면 더 강력해지는 건가?
그렇지, 정답이다. 이 강력한 팔로 너를 없애주겠어. 그렇게 약한 친구들을 괴롭히라니 말이야.
아니, 내가 언제 약한 친구를 괴롭혔다 그래? 너야말로 나를 괴롭히고 있잖아. 이번에는 확실하게 이겨주겠어. 이 공격! 야! 마지막으로 공격해주겠다고! 이야! 아이고!
지금 당장 내 앞에서 사라져라. 그렇지 않으면 혼쭐을 내주겠어.
뭐라고 혼쭐? 이 간다고 간다고 간다고!
정말 안 되겠군, 저 악어 친구.
헤이!
마음에 안 들어. 억울하다고 억울해. 아니야 아니야, 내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야. 아, 맞다. 바로 뾰족뾰족 머리라면 이길 수 있지. 뾰족뾰족 머리야, 나와라 나와라. 뾰족뾰족 머리. 이야! 이거라면 내가 이길 수 있어? 어이 친구들 웃지마. 이게 얼마나 센 건 줄 알아? 내가 바로 그 티라노사우루스 다 이겨버릴 거야.
크롱 재밌겠다. 우리 또 놀러가자. 저게 뭐야? 또 왔어.
아, 이번에는 뾰족뾰족 머리를 들고 왔지. 너네 다 가만두지 않겠어. 괴롭힐 거야. 으야!
또 오다니! 양심도 없군. 악어 친구, 또 혼나고 싶나?
어디 한번 혼내봐, 혼내봐. 이번에는 뾰족뾰족 머리가 있다고. 덤벼, 덤비라고!
안 되겠군. 혼내줘야겠어.
야!
우와! 으이짜!
헤이, 야, 이 뾰족뾰족 머리! 뾰족뾰족이 얼마나 센지 보여주지. 뾰족뾰족! 하하하, 어때? 혼쭐 나니까 좋지? 혼나니까 좋지? 하하!
안 되겠어. 이번에는 5단 합체 울트라 디버스터로 변신한다. 변신!
뭐야, 하나 더 남았어. 또 변신하는 거야. 이럴 수가. 왜 이렇게 변신이 많아? 아!
이것이 바로 5단 합체 울트라 디버스터다.
우와, 5단 합체 울트라 디버스터 진짜 멋있어. 화이팅! 에이, 이 뾰족뾰족 머리로 한 방에 없애주겠다. 뾰족뾰족 파워!
회짜!
와, 뾰족뾰족 머리, 뾰족뾰족 얼굴, 뾰족뾰족, 뾰족뾰족 통! 아유, 뾰족뾰족, 에아, 아유,
초강력 펀치를 없애주마! 이야!
뾰족뾰족!
지야!
뾰족, 아이고 내 뾰족뾰족 머리, 아이고 내 뾰족뾰족 머리 어디 갖고? 내가 지다니. 아이고, 아이고 머리야. 내 뾰족뾰족 머리를 없애버린다니.
우와, 다이노코어 울트라 디버스터가 이겼어. 고마워.
크랑크랑 멋있다. 크랑. 다이노코어 최고.
이것쯤이야. 이렇게 약자를 괴롭히는 친구들을 혼나야 된다고. 자, 그럼 내가 데려다줄게. 가자.
크랑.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